이거, 이게 피라미드군요. 그렇다면 이쪽에도 피라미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없습니다. 피라미드 없습니다. 왼상단에 있다고? 어디?
부키 내일 컨텐츠 끝나면 마크하러 다시 와?
다섯 시에 피라미드 두 개? 아씨. 아씨, 나잖아! 죽을래? 장난해? 그냥 장난하나, 이씨. 혼난다! <laughs>
여우씨는 또 속았습니다.
아니, 혼난다, 진짜. 아, 쉣. 나였네. 아, 나 진짠 줄 알았네. 아.
이걸 속네. 크.
아, 열심히 찾았잖아요.